전자레인지, 인덕션, 가스레인지 비교 분석 영상을 소개합니다. 주방 가전의 장단점과 특징을 한눈에 파악하세요. 5위입니다. 전자레인지 회전유리판 삼발C RE C300S 호환 제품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안전한 이 제품으로 전자레인지 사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10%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4위입니다. 쿠쿠 인덕션 전기레인지 1구 모델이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6% 할인 혜택으로 86,000원에 만나보세요. 컴팩트한 사이즈로 편리하게 사용하고 주방을 더욱 멋지게 꾸며보세요. 3위입니다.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린나이 하이브리드 쿡탑으로 가스레인지와 인덕션의 완벽한 조화를 경험하세요. 전국 설치 및 가스 연결 가능. 특별 할인가에 전자레인지 증정까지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SK매직 하이라이트 3구 전기쿡탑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만나보세요. 모든 용기 사용 가능하며 빌트인으로 깔끔한 주방을 완성해줍니다. 13% 할인된 가격으로 19만 8천원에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삼성 NZ32BG2005FK 빌트인 인덕션 2구로 편리하고 안전한 주방을 만들어보세요. 30만원 초반대로 만나보는 삼성전자의 뛰어난 기술력. 지금 바로 간편하게.